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인사해, 처음에?
몰라?
그냥 난 알겠는데.
<laughs>
빨리 오프닝 찍어주세요.
오프닝이요? 안녕하세요. 유경 크로스핏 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왓츠 인 마이 백을 한번 해볼 건데 여기 지우 언니 게스트 모셨고요. 지우 언니가 사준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의 계획은 각자의 장비 가방을 하나씩 꺼내면서 리뷰도 하고 추천도 하고 비평도 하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니 아니야.
벨트. 아, 네.
크로스핏을 한다 하면은 가장 먼저 사야 하는 장비가 무엇이냐?
신발.
신발. 저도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 각자의 신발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laughs> 오! 종류가 다양하네요. 일단 제 거는 굉장히 낡은 나이키 메트콘 파이브 프리미엄 이제 저는 구매를 한 거고요. 이것도 나이키 메트콘. 나이키 메트콘.
몇이지? 시리즈가? 그건 기억이 안 나요.
아마 육, 아마 제 기억으로는 식스, 식스였던 것 같고, 이게 요즘 그 유명한 티어입니다.
티어.
근데 여기 빵꾸 났대요. <laughs> 그래서 저는 신발을 맨 처음에 반스를 신고 대충 하다가 힘들어서 이제 이걸 구매했고, 색깔이 마음에 들어서 되게 오-, 오래 착용한 아이고, 지우 언니 같은 경우에는
터보 리액트를 신었는데 그것도 일 년 반 신다 보니까 해져가지고 이걸로 새로 구입을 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두 번째.
최근에 산 거. 오늘 노블도 신어봤는데 노블도 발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티어, 티어랑 메트콘이랑 나노 시리즈랑 노블이랑 이렇게 네 가지가 대표적인 크로스핏 화로 유명한 아이들인데, 내가 크로스핏 초보자다, 한지 얼마 안 됐다, 근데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 하면 일단 나이키를 먼저 추천해드립니다. 일단 왜냐면 싸고요, 예쁜 게 많아요.
맞아.
나이키가 괜히 나이키가 아니에요. 그리고 티어는 내구성도 좋고 어, 편하고 발도
그게 좋아. 통기성.
그런 장점이 있는데, 단점은 이제 직구를 해야 되니까 비싸고요.
비싸다.
또 단점이 있나요? 저는 안 신어봐가지고.
단점은, 단점은 약간 좀 나이키에 비해서 약간 투박하다? 라는 신발의 느낌이?
아, 디자인이 아직 다양하진 않고 아직은 심플한 요거 검은색이랑 화이트, 완전 화이트랑 화이트에 여기 파란색인 거, 그거 세 가지가 일단 제가 생각하는 예쁜 신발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게 제일 예뻐요.
자, 그래서 만약에 집에 반스가 있다, 그럼 일단 체험을 가시고요. 해봤는데 괜찮다 하시면은 이런 신발들 한번 이제 알아보시고 친해지신 분들 신발 빌려서 한번 신어보세요. 그럼 괜찮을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신발 준비가 됐다, 그러면 그 다음으로 사야 되는 거, 그립! 그렇죠. 저도 그립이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laughs> 재밌다.
어, 어, 딴, 딴 거 말할까봐 <laughs> 조마조마.
아니, 언니 딴 거 많이 써도 나 상관없었어.
그립이 제일 중요해요. 왜냐면 철봉을 꼭 잡아야 되기 때문에.
아, 맞아. 준언니 말대로 크로스핏은 동작이 일단 다양한데 그중에 철봉에 매달리는 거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익숙하지 않고 손바닥에 굳은 살도 없고, 그리고 크로스핏 동작 특성상 흔들흔들 왔다 갔다 움직이는 게 많아서 내 손으로 못 버팁니다. 그래서 그립을 사야 하는데 다행히 우리 지우 언니가 비싼 스카이힐이라는 그립을 가-, 마침 가지고 있네요. 어떤지 한번 리뷰해주세요.
어, 이거는 이렇게 얇은 한 장으로 되어 있고 손목은 스펀지라서 엄청 폭신폭신한데 대신에 단점이 자주 안 빨면 땀내가 쩔어요.
느낌이랑.
쩔어. <laughs> 진짜, 진짜 땀내 쩔고, 그리고 이게 되게 접지력이 좋아요. 탄마를 안 발라도 이게 아주 착 감기는데, 이게 근데 처음에는 좀 되게 아주 착 감기는 느낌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이것도 소모가 되는 거다 보니까 약간 예전만치는 않는 것 같다.
음,
하지만 탄마를 발라도 되지 않아서 되게 좋다.
오케이.
번거롭지 않다.
좋아요, 좋아요.
어, 맞네.
일단 어, 제가 갖고 있는 것이 현재 이거 두 가지인데 지우 언니가 갖고 있는 거랑 마찬가지로 바닥이 고무 같은 철봉에 착 달라붙는 재질이에요. 이거의 재질 장점은 내가 chest bar 못한다, 바머슬 못, 못한다 하면 일단 이거 사셔도 돼요. 뭘 해도 일단 잘 매달릴 수 있기 때문에.
가격은?
응.
가격은 어떻게 되나요?
아, 가격은 요거는 한 사만 구천 원인가 그 정도 주고 샀고, 네임랩이에요. 네임랩도 가성비 있게 좋아요. 얘는 일단 부드러운 게 장점이고 한동안 잘 썼어요. 근데 이제 오래 쓰다 보니까 접지력이 다 떨어져서 이제는 안 씁니다. 요거는 어, 와드프렌즈 거고요.
박스 제휴 할인 이십 퍼센트인가 해가지고 오만 원 정도 주고 샀습니다. 아직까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하는데 얘랑 얘랑 똑같이 손목이 두꺼운 아이들은 이거 찰 때, 어, 얘는 좀 부드러워서 괜찮은데 찰 때 힘들 수 있다는 점.
음!
음.
그래서 이게 필요한 거.
그러고 맞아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일단 사악한 친구. 얼마죠?
얘는 인터넷으로 사면은 십오만 원인가 십만 원대예요. 근데 아는 지인을 통해서 좀 싸게 해서 제가 살 때는 칠만 오천 원, 칠만 팔천 원 주고 샀어요.
하지만 쓰는 사람들은 이거 말고 안 쓰더라고요. 좋다고 합니다. 이것 또한 저도 박스에서 빅토리 택티컬 스텔스도 물론 써봤고요.
음, 맞아.
그 용원님이 쓰는 거, 아, 엑스포디움 것도 써봤고 또 거미 그려진 스파이더 같은 것도 써봤고 했는데 가장 좋았던 거 빅토리 택티컬.
엑스포디움.
하지만 단점, 아프다. 겁나 아파요. 그 다음으로 비슷하다 해서 찾은 게 요 아이였습니다. 요거를 쓸 때 언니 말대로 요런 거를 착용을 합니다. 혹시 더 있나요?
저는 이거 집에 있어요. 잘 안, 잘 안, 이거는 왜냐면은 스펀지가 있어서 잘 안 쓰기 때문에.
아, 그러면 제... 음, 엄청 많아요.
오, 맞네. 이거 이거 보여주셨지.
<laughs> 우리 알통그립 사장님이 운영하시는 카딘이라는 제품이고요. 선물 받았습니다. 예쁜 색깔이 요거 요거 그리고
저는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요. 핑크색을 좋아하는 저로서는.
아, 맞아. 형광 노랑까지 있습니다.
이거 그거다. 응.
이거는 제가 맨 처음에 저는 빅토리 스텔스 기-, 그립을 샀어요. 탄마 바르고 쓰는 거. 아, 맞다. 이 얘기도 하려 했는데 대회를 나갈 생각이 있다, farmer's wrap을 잘한다, chest bar를 잘한다 하면은 어느 정도 접지력이 좋은 거보다 미끌리는 걸 사야 되기 때문에 이거보다 비교적 접지력이 덜하지만 잘 잡히는 택티컬 추천드리고 탄마 바르는 스텔스 요런 아이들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하여튼 이런 아재들도 예쁘게 해서 패션으로 잘 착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중요한 거.
장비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취향대로 가죠. 일단 요거 내려놓고. 아, 저는 스텔스 그립을 쓰다가 냄새가 너무 나서 버렸는데 아직도 후회 중이거든요. 그냥 비싸게 돈 주고 샀으니까 한 번쯤은 빨아서 써보세요. 물론 접지력은 떨어집니다.
그 다음 벨트.
좋아요. 벨트. 벨트가 또 할 말이 많은 친구죠. <laughs> 일단 이 벨트는 아주 귀한 벨트입니다. 바로
이거는 하빈저,
맞아요. 하빈저 거고요.
하빈저 거고요. 어, 이거는 싸. 싸요.
아, 싼데 이게 가치가 있는 이유가 있어요.
삼만 얼마. 네.
아모띠님의 사인, 친필 사인이에요. 이거 제가 적은 거 아니고 아모띠님이 <laughs> 친필로 사인이 없으실 적에 이렇게 지금 직접 적어주셨어요. 제가 사인 받으려고 스웨돈 서울에 이 벨트를 챙겨갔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절대 버리지 않고 고, 고이고이 제가 가지면서 제가 항상 쓸 거예요.
그렇게 사연이 아주 깊고 아모띠님의 귀한 사인이 있는 벨트였고요. 일단 벨트를 산다면
허리 사이즈가 제일 중요하죠.
진짜 사이즈가 제일 중요하고요. 그 다음으로 높이!
잘 풀리지 않는지.
높이가 중요합니다. 제 생각엔. 왜냐면 저는 개인적으로 아직까지 잘 맞는 벨트 찾지 못했어요. 다 갈비뼈가 눌려갖고 아파가지고요. 그나마 괜찮았던 게 박스에 있는 로그 벨트인데요. 찍기가 너무 안 좋아서 사지는 않았습니다. 이거는 그 남자친구 거 이제 안 쓴다 그래서 제가 빌려 쓰고 있는 거고요. 좀 오래돼서 말랑말랑해서 저한테 잘 맞습니다. 벨트는 음, 써보시고 아니면 좀 폭이 낮은 걸 쓰시거나 아니면 예쁜 거 쓰시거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린
하빈저의 장점은 그 끝에가 얇아서 두껍다가 얇아져서 갈비뼈가 걸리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키가 작다, 어, 나 갈비뼈 눌리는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하빈저 추천드리고요.
가격도 저렴합니다.
좋습니다. 저는 벨트는 아직 많이 안 써봐서 모르겠네요. 줄넘기 한번 해볼까요? 줄넘기 있으신가요?
아, 똑같은 거 쓸 것 같은데?
어, 그런가? 나 줄넘기가 두 개야, 근데.
아, 줄넘기는 근데 솔직히 이걸 제일 많이 써요.
어, 알피엠. 일단, 어, 저는 왜 난리가 났냐면 박스에 있는 줄넘기를 썼, 썼습니다. 저는 <laughs> 제 돈 주고 사지는 않았어요. 박스에 있는 걸 가지고 열심히 일 년, 이 년, 일 년 정도를 쓰다 보니 코치님이 안 쓰시는 좀 묵직한 줄넘기를 하나 주셔서 이 아이로 최근까지 잘 썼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또 같은 코치님이 손잡이와 끈을 주셔서 베어링은 박스에 있는 거 구해가지고 이렇게 알피엠 줄넘기가 완성이 됐습니다.
오.
뭔가요?
저는 알피엠 저도 콤프 이거고요. 그 박스에서 공동구매하는 걸로 구입을 했어요. 똑같은 거 아닌가?
어, 와이어도 똑같네.
음.
이게 줄이 이런 식으로 고무로 코팅된 아이가 있고 그냥 이렇게 와이어로 된 게 있습니다. 장단점을 설명드리자면 큰 차이는 일단 없어요. 와이어는 맞으면 어때요?
겁나 아파요.
그렇습니다. 회사 가면 사람들이 너 무슨 일 있냐고 걱정할 수 있는 빨간 줄들이 생깁니다.
아파요, 아파.
그거는 근데 이 아이도 마찬가지예요. 줄넘기는 가볍고 이쁜 거 쓰시면 되고요.
근데 진짜 줄넘기는 제 값을 하는 것 같아요.
어, 줄넘기는 사놓고 후회하진 않는다.
비쌀수록 좋다.
일단 그렇게 잘 바꿀 일도 없을 뿐더러 소모품보다는 약간 그냥 쭉 가는 제품이라서 적당한 거 얻으시거나 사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 다음 손목 보호대.
음, 좋아요. <laughs> 우리 둘 다 정리를 안 해.
일단 제가 쓰는 손목 보호대는 크리올로지 이거 쓰는데 이거만한 손목 보호대를 본 적이 없어요. 이게 제일 좋고, 왜냐면 보들보들하고 손목도 딱 잡아줘요. 나머지는 사실 손목을 잡아주는 느낌은 없는 것 같고, 이거는 제가 테인 트레이닝 센터를 다니는데 거기서 안 쓰는 손목 보호대를 주면은 이걸 새 걸로 바꿔준다 하더라고요.
아, 테인 거구나.
그래서 바꿔왔어요. 테인 스포츠먼트. 근
어, 근데 조금 달라 보이는 게
얘는 조금 빳빳한 면이고 얘는 완전 보들보들한.
그래서 어, 나 크로스핏 한지 좀 됐는데 역도 좀 하고 싶다. 근데 손목 보호대도 깐지나는 거 차고 싶다 하면은 크리오로지. 어, 나 잘은 모르겠고 그냥 뭐 이거저거 써보고 싶다. 이런 게 있어요. 이거 로그 건데 보이나? 이렇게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차기도 쉽고 탄성 있고 어, 좋은데 로그의 단점, 찍찍이가 구리다.
이거 보이죠?
그래서 이건 이제 찍찍이가 다해서 못 쓰고 있습니다. 결론? 크리오로지? 괜찮다.
저도 이거를 써봤는데 이거는 손목을 잡아주는 느낌이 그렇게 세지는 않아요. 그냥 약간 보호용? 이런 느낌이고.
맞습니다.
아! 근데 집에 있어.
아, 그럼 제가 먼저 할게요. 잠깐 내려놓고.
네.
이거 같은 제품입니다. 이거 저 리밴드 거 쓰고 있고요. 얘네는 특이사항이 구매할 때 한 짝씩, 한 짝에 오만 얼마씩, 좀 비싸긴 한데 겁나 튼튼하고요. rope climb 탈 때도 발등 위에 올려놓고 쓰기도 좋고요. 무릎 보호대로도 좋고요. 혹시 뭐 쓰세요?
저도 이거 똑같은 거 써요.
어, 어떠신가요? 가격? 뭐 느낀 점?
가격이 조금 사악하긴 한데 그- 근데 이게 사이즈를 잘 맞춰서 사야 돼요.
아,
저는 너무 딱 맞게 샀다가 이게 살이 찌는 바람에 <laughs> 아, 너무, 너무 낑겨서 못 써요.
그럴 수도 있습니다. 저는 미디움 사이즈로 샀고요. 이 저한테도 살짝 작은데 그냥 쓰고 있습니다. 이거는 박스, 어, 이거는 팔꿈치 보호대요.
어, 이거 되게 작다. 아.
박스 다니시는 우리 머슬업장의 진수님이 주셨습니다.
아.
팔꿈치 왼쪽이 약한 편인데 아플 때 한 번씩 쓰고 있습니다.
그다음?
그 다음 훅그립 정 짜잔 이런 게 있네요.
아, 이거.
<laughs>
스트랩.
역도 스트랩인데 예전에 역도 수업 듣고 강사님이 만들어주신 거 아직도 튼튼해서 잘 쓰고 있습니다.
나도 있어, 근데 나 없어졌다.
어, 이거 뭐 돈 주고 사셔도 좋을 것 같고 있으시면 그냥 쓰셔도.
고중, 고중량을 다루시는 분들이라면 필수예요. 근데 저는 고중량을 안 하기 때문에 <laughs> 사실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때 제품도 마침 있으니 소개해 주시죠.
아! 이거는 저희 박스 회원분인 태곤, 태곤님이 만든 알통그립 회사예요. 거기서 출시한 알통그립 이거 훅그립 테이프인데 아무래도 저희 회원님이시다 보니까 아주 아주 애용하는 제품이에요. 이거는 역도할 때, 역도하거나 아니면은 가볍게 손목을 보호하고 싶으면은 이렇게 손목을 이렇게 감고 하셔도 되고 약간 그런 용도?
음, 맞아요.
근데 이거는 소모, 굉장히 빨리 소모되는 제품이다 보니까 많이 많이 사서 쟁여놓고 쓰는 게 좋아요. 조금 조금씩 사는 것보다는 배송료가 드니까.
요 아이 특징은 팔 미터짜리 맞나요?
맞아요.
팔 미터짜리고 알통그립 사장님이 굉장히 자부심을 갖고 계시는 팔 미터 이거고요.
얘가 좀 작은 거.
저는 요거를 덤벨 snatch 역도 할 때 무조건 씁니다. 덤벨 snatch 할 때는 여기, 여기 보이시나? 여기.
나 여기 상처 났어. 여기 이렇게.
어, 여기랑 여기가 상처가 굉장히 잘 나기 때문에 넓게 붙이는 편이고 여기까지 붙이는 편이고요. 역도할 때는 가볍게 붙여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소모품 중에 가장 잘 쓰는 소모품은 알통그립
맞아요. 이제 뭐 없나?
입니다. 이렇게 소개가 끝났고요.
어떻게 먹는 뭐야?
아, 사실 그냥 한번, 어, 이번 주 운동을 좀 쉬는 주였기 때문에 영상 편집할 게 없어서 재밌게 한번 해보자 하고 이제 한번 꺼냈다가 저랑 언니랑 <laughs> 재밌게 둘이서 잘했네요. 편집할지 모르겠으나 덕분에 잘했습니다.
편집해주세요.
<laughs> 아무튼 안녕!
안녕.